이것 말고도요. 지금 서울구치소에 있는 윤 대통령에 대해서 공수처는 여러 차례 강제 구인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의 윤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쉽지 않은 가운데 어제도 공수처는 대면 조사에 실패를 했습니다. 어제 오후 4시 41분쯤 윤 대통령이 헌재를 떠났죠. 서울 국군지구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공수처 직원들이 서울구치소를 찾아간 겁니다. 왜? 강제 구인하기 위해서요. 이후에 윤 대통령 오후 9시 조금 넘겨서 서울구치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헌재에 출석하기 위해서 서울구치소를 떠난 지 약 8시간 만인데, 하지만 오후 9시 이후에는 피의자 동의 없이는 또 조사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약 3시간 정도 윤 대통령을 기다렸던 공수처 직원들 결국엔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궁금한 건요. 강제 구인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이 병원을 간 것도 아니었고 전날 병원에 가야 될 필요성을 이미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아서 움직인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법무부에서도 다 알고 있는 걸 어차피 가면 없는 걸 알면서도 저렇게 강제 구인하고 하러 가겠다. 이게 제가 아까 드린 그 질문이거든요. 지금 뭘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다 저렇게 시도를 하는 건지.
그렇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공수처의 수사 그리고 일체 사법 절차에 대해서는 응하지 않겠다. 이것이 일관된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였습니다. 설령 대면 조사가 가능한 물리적 상황이 연출된다 하더라도 윤 대통령은 공수처 검사나 수사관 앞에서 아무 얘기도 안 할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에서 계속 지금 병원에 가 있는 상황에서도 구치소에 먼저 가서 강제구인을 시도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공수처가 정말로 뭘 보여주기 위해서밖에는 지금 할 일이 없다.
네.
더구나 좀 문제되는 것은 법무부에서 허가를 해서 헌재 출석 이후에 바로 병원으로 가시는 걸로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공수처는 미리 알지 못했다고 해요. 병원에 가신 거를 나중에 알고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다 이 얘기인데, 그렇다면 공수처가 지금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기구처럼 돼 있긴 해요. 그러나 수사 역량도 없고 정보 역량도 없고 단순히 조직이 살아남기 위한 어떤 논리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한테 뭔가 일을 하고 있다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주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 전반에 대해서 국민들로부터 반발을 살 수밖에 없고 이 과정 자체가 공정하지 않다.
네.
또 대통령의 방어권을 침해한다는 그런 논란까지 자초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공수처장이 윤 대통령의 병원 일정에 대해서 몰랐다라고 하는 부분. 이 공수처가 강제 구인을 해야 될 대상의 동선을 몰랐다라는 것 자체가 과연 기본적인 사안도 체크를 안 했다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수처에 대한 존립 또는 수사 능력에 대한 의문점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 부분이죠. 물론 공수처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공수처는 윤 대통령 측의 조사 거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사 회피 목적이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중으로 또 강제 구인을 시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 강제구인 시도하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소환에 불응하고 있어서 불가피하게 강제구인에 나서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일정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수사진이 밤 9시까지 그 구인을 위해서 기다렸고, 그다음에 또 그 시간 이후에 우리 구치소에 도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송부와 관련해서는 검찰과 최대한 지금 협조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절차에 미흡함이 없도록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8일 전에 혹시 넘기실 가능성?
네, 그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공수처가 빨리 검찰로 이걸 넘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열흘 열흘 나눠 쓰기로 했다고는 하지만 빨리 검찰로 넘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그럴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검찰로 이첩이 된다 한들 검찰에 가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소의 명분은 충분하기 때문에 빨리 검찰로 넘겨서 검찰이 기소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필요하다. 다만 지금 일련의 행태들을 보면서 공수처가 무능한 것 아니냐라는 지금 비판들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장면만 보면 그래 보일 수 있지만 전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행태가, 이 거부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행태가 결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유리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공수처의 지금 수사나 이런 것들을 다 거부하고 있는 이유가 공수처는 수사 권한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이거에 대한 법적 해석이 애매합니다. 애매할 때 이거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사법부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 번의 체포영장 발부, 구속영장 발부, 체포 적부심 기각 이 네 번의 네 명의 판사가 각자 이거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판단을 해줬으면은 그것을 따르는 것이 그 법치를 따르는 것이고 헌법을 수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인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거부행위 공수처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는 있지만 헌법재판관들이 보기에 이 피의자는 전혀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구나라는 그 이미지를 심어줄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또 오히려 손해를 볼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수처가 수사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은 어떠한 사건에 있어서 수사를 하는 것이 피의자를 직접 조사하는 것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 정황적인 것들이라든지 관련자들을 소환해서 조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공수처가 지금 뭐 체포영장 집행, 뭐 구속영장 이 과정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검사와 수사관들이 외부로 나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내부에서 다른 형태의 수사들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가가 문제거든요.
네네.
앞서 그 왜 어저께 대통령이 병원에 간 것을 공수처가 모르고 있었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교정시설 같은 경우에는 법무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무부 내에 검찰이 같이 함께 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알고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공수처에다가 얘기해주지 않은 것이잖아요.
네.
그것을 그렇죠.
굳이 알려주지 않은 거겠죠?
지금 검찰 입장에서도 공수처의 수사에 대해서 지금 믿을 수도 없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이 수사 역량에 대해서 서로 간에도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다음 순서가 이제 검찰 수사기 때문에 굳이 뭐 글쎄요, 이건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 의견을 토대로 얘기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